그 외에도 우리 정미셀 시인님 미주 시학 대표로 있습니다. 또 이미 시인님 시전 대표로 있습니다. 우리 김성교 시인님 시애틀 어, 문예저널, 한국에 우리 에피포도 작품을 한국에 소개를 합니다. 한국에 있는 작품을 여기로 소개하는 게 아니고 우리 한국에 있는 작가들의 작품을 한국에 소가, 소개해 주시는 그런 역할도 감당하고 있고, 레이초이 우리 장로님 미주 오로하프, 거기에는 매주 매년마다 자선음악회를 합니다. 우크라이나 난민 돕기도 했고요. 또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돕기도 하고, 이 사역적인 면이 우리 에피포도가 작가들을 통해서 사역 네트워크를 구성해서 사역의 비전을 갖고 있는 거니까요. 우리 오늘 수상하는 작가님들 세 가지만 말씀드립니다. 첫 번째, 치열하게 글을 써라. 예술을 해라. 한번 수상을 하고 사라지는 작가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왕 작가의 길로 들어섰다 그러면 일반 문단 예술하는 들보다 최고가 되려고 치열하게 열심히 노력하고 애를 써야 됩니다. 두 번째, 예술과 문학이 사역이 되게 해라. 우리가 이름을 내고 명예를 위해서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. 사역적인 측면이 되게 하라. 고민해야 될 문제고요. 세 번째, 에피포도 이 수상에 대해서 자긍심을 가져라. 에피포도라는 말이 너무 좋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내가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. 내 심장으로 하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글을 쓰고 예술을 하고 또 사람을 대하고 그리워하고 사랑하고 하는 거니까요. 얼마나 이게 긍지가 있겠습니까? 자긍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 순서지에 보면 에피포도 예술상 수상 작가들 또 역대 에피포도 작품 뒤에 있는데 한번 쭉 훑어보십시오. 이 나오는 겉표지가요, 대가들이 그린 겁니다. 강희덕 화가님은 작품이 십만 불씩 팔립니다. 여기 나오는 정숙진 화가, 정민우, 또 신광성 화백들, 인터넷 들어가서 이름만 쳐보십시오. 화가 어떻게 활동하고 있는지 곳곳에서 에피포도 수상 작가들이 많이 활동을 하고 있고, 작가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. 에피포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계속 중단되지 않고 이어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음, 식사하시고 어, 끝나면 이제 기념 촬영 전부 다 나와서 기념 촬영 하시고 이 층으로 올라가서 식사하겠습니다. 그 후에 편하게 기념 촬영 하시고요. 신앙송 이제 신앙성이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수상하신 작가님들의 그, 어, 수상소감 계속 이어지겠습니다. 음.